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호흡 기관 볼게요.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폐호흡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곳은 어디냐 물어봤는데 답이 폐포이다 그랬어요. 호흡기관 한번 볼게요. 호흡기에서는 우리가 산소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죠. 코하고 이 연결되어 있어서 공기가 드나드는 관을 우리가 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기관은 좌측, 우측으로 나뉘거든요. 기관지예요. 이 기관지랑 연결된 부분이 폐입니다. 폐 아래 가로막이 있죠? 우리가 배운 횡격막이에요. 횡격막, 뭐랑 뭐를 나눈다? 이 가슴과 배를 나눈다. 흉부와 복부를 나눈다. 흉강과 복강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것이 횡격막, 가로막이다. 그래서 호흡기관에 관련된 막은 횡격막이다 또는 늑간근이다. 우리 이런 거 국가고시 요것도 나왔었잖아요. 그쵸? 이 폐 내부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이 기관지 끝에 작은 포도송이 같은 이 공기주머니가 있어요. 이 폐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 기관지 끝에 작은 포도송이 같은 이런 뭐 공기주머니가 달려있죠. 공기가 들어오면 면적이 부풀어요. 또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죠. 이 공기주머니가 폐포고요. 이 폐포 위에 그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게 어디다? 폐포이다. 이런 공기주머니 폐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코로 들어가서 여기 기관이 두 개로 나눠지는 게 기관지고 여기에 폐가 붙어 있는데 작은 공기주머니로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고 거기에 또 모세혈관들이 붙어 있다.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여기서 내호흡이 뭐냐 외호흡이 뭐냐 우리 맨날 봐도 맨날 모르죠. 뭐 좌자동정 우동정까지는 외웠는데 도대체 어디가 외호흡이고 어디가 내호흡이냐. 가로로 나눠보세요. 여기가 지금 폐가 있어요. 이쪽이 폐호흡입니다. 폐호흡이 외호흡이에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이 조직이 있었죠? 온몸이 있었죠? 이것이 바로 조직호흡이고 내호흡입니다. 뭐 이렇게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동맥혈 흐르고 이쪽에는 정맥혈 흐른다고 했었죠? 2번 간호조무사의 직업적 윤리와 태도 물어봤어요. 자신의 범위, 업무 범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업무 영역을 오버해서 하면 안 됩니다. 항상 한계를 인정해야 돼요. 간호조무사의 직업 윤리 태도, 이거 간호관리 또는 기초간호학에서 한두 문제 꼭 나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달달 외울 필요가 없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비슷한 키워드를 한번 쭉 그냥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듣고만 넘어가세요. 직업윤리를 이해하고 그 문제 해결에 있어서 직무의 한계를 파악할 수 있다. 우리가 간호사의 업무를 침범하면 안 되고 의사의 업무를 침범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지혜롭고 양심적인 판단을 하게 된다. 내가 투약을 잘못했어. 약 뭐 줘야 되는데 다른 환자랑 바꿔 먹였어. 이거 비밀로 유지하면 됩니까? 빨리 보고해가지고 빠른 조치를 취해서 우리가 지혜롭고 양심적인 판단을 해서 환자에게 이롭게 해야 돼요.
법적인 책임 한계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된다. 나중에 의료소송 있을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항상 자기의 업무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고 기록을 하죠. 어려움을 극복하고 감사와 기쁨, 보람을 느끼게 한다. 지시된 보조적 업무의 한계를 임의로 넘어서는 안 된다. 업무 한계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게 그렇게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임의로 판단해서 하면 안 된다. 왜? 우리는 의사가 아니에요. 간호사가 아니에요. 간호조무사는요, 간호사의 지시, 의사의 지시에 의해서 합니다. 원래는 의사가 간호사한테 지시하고 간호사가 간호조무사에게 지시해서 간호에 대해서 조무, 도와주는 업무를 하는 게 조무사의 업무예요. 우리 드레싱 안 하죠? 약 전달만 하지 약을 우리가 뭐 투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간단한 치료도 하지 않아요. 검사물 채취 안 해요. 채취한 거 이동만 하죠. 타인에게 위해한 결과가 발생되지 않도록 정신 집중해야 된다. 주의 의무 태만이에요. 우리가 뭐 침상난간 안 올려줘서 환자가 떨어졌어. 우리가 의무가 태만한 겁니다. 항상 환자에게 사전에 설명하고 동의를 구해야 되는 게 설명 동의의 의무라는 거. 항상 업무 범위를 임의로 넘어서는 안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병원은 항상 환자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환자의 식사 계획은 의사에게 책임이 있다. 이 식단 관리 의사가 하는 거예요. 아, 이 환자 당뇨 환자니까 고탄수화물은 빼라. 뭐 이런 거 다 의사가 합니다. 파킨슨 질환, 노인성 질환의 대표적인 세 가지: 치매, 뇌졸중, 그리고 파킨슨이에요. 뇌졸중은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파킨슨이 뭐죠? 이렇게 꾸부정해요. 뭔가 행동이 굼뜹니다. 왜 이럴까? 이거 늙어서 이런 거 아니야? 노인성 질환의 특징이 뭐예요? 늙어서 그런 건지 병이 있는 건지 전형적이지 않다. 비전형적이라고 했어요. 도파민이라는 신경세포가 소실로 부족해서 발생하는 신경계의 만성 진행성 퇴행성 질환이다. 아, 늙어서 생기니까 퇴행성 질환이야. 근데 도파민이 안 나와서 그러는 거야. 도파민이 뭐예요? 운동에 꼭 필요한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게 지금 안 나오고 뭐가 문제가 생기니까 운동 장애가 생겨요. 행동이 굼뜨죠? 손이 덜덜덜덜 떨려요. 뭔가 근육이 강직됐고 구부정한 자세, 걷는 게 이상해지겠죠. 보폭이 좁아지니까 종종 종종 걸읍니다. 그러니까 균형이 잘 안 맞아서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파킨슨병 환자 이렇게 뭔가 구부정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노인의 전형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파킨슨일 수도 있다. 빨리 이 파킨슨은 약을 먹어야 되거든요. 운동요법도 필요하고요. 이랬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왔었어요. 제가 <laughs> 시험 본 국가고시였거든요. 파킨슨 질환 앓고 있는 노인 뭐 여러 가지 말이 안 되는 보기가 나오고 하루의 일과 계획을 세워준다. 뭔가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운다. 이게 그냥 가장 근접한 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방접종에서 BCG 이전에 맞았어야 될 예방접종이 뭐냐? BCG가 뭐죠? 결핵 예방접종이에요. 이거보다 더 먼저 맞아야 되는 거 우리나라는 1950년대 주사기를 돌려써서 이 감염이 많이 생겼다. B형 간염입니다. 혈청성 감염이잖아요. 주사기 같이 돌렸으면 당연히 걸리겠죠. 태어나면은요, 애기 허벅지 외측 간간에 주사 놓잖아요. 애기들은 왼쪽에 한 방, 오른쪽에 한 방, 두 방을 맞아요. B형 간염 한 방 또는 BCG 한 방 맞습니다. 또 이런 문제 나오죠. 가족 중에 결핵 환자가 있다. BCG 언제 접종시키냐? 가족 중에 환자가 있으면 빨리 맞춰야죠. 첫날 맞춥니다. 원래는 한 달 이내에 맞추는데 그냥 첫날 맞춰도 된다는 거. 예방접종에서 중요한 거 두 개만 볼게요. MMR이 뭐냐, DTaP이 뭐냐, 이거는 그냥 상식이에요. MMR은요, 홍, 유, 풍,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이라는 거. DTaP은요, DT, 이거는 and P예요. and니까 A는 빠지죠. DTP가 뭐냐? 디파백이다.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라는 거. 파상풍 주사 몇 년에 한 번 맞아요? 10년마다 맞습니다. 우리 10년마다 파디하자고. 파상풍과 디프테리아 주사는요, 10년마다 맞아요. 디프테리아 몇 급이에요? 남니동해 매주사야 보디 마라. 디프테리아 1급이죠. 파상풍은요, 3급이었어요. 임신 반응 검사에 사용되는 호르몬 너무 중요하죠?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이다. 모성에서 항상 나오는 문제입니다. 6번 완전 계대 태아 만출 회음부 절개는 분만 몇 기냐? 우리 뭐 외웠죠? 개아반회 외웠어요. 분만 1기 개, 개구기이다. 분만 2기 아, 태아 만출기이다. 분만 3기 반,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이다. 분만 4기 다 빼냈어. 이제 산모가 회복해야 되는 시기이다. 이거예요. 이거 맨날 나오는데 맨날 헷갈리죠? 개, 아, 반, 회. 개구기. 자궁의 문이 열리는 시기이다. 이때는 태아의 심장 소리를 청취해라 이거죠. 그리고 태아, 아기가 나와. 이게 바로 분만 2기예요. 아기가 나오니까 힘을 줘야겠죠. 그것을 바로 복압이라고 말합니다. 배에 힘을 줘라. 이게 바로 태아 만출기 분만 2기라는 거예요. 자궁 경관이 완전히 열렸어. 이때가 분만 2기라는 거죠. 분만 3기, 아기 나왔으니까 태반을 뽑아내야 됩니다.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가 분만 3기라는 거. 태반이 이렇게 빈대떡처럼 생겼다 싶었어요. 그러면 피자만큼 요 조각이 없다. 그럼 어떻게? 이게 엄마 뱃속에서 썩고 있겠죠. 그래서 태반의 결손 유무를 체크해라 이 말입니다. 태반이 뱃속에서 다 빠져나왔는지 체크하라 이거예요. 다 빼내고 나면은 회복기, 엄마가 회복해야 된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질로 분만을 한 엄마가 갑자기 막 피가 너무 많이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Trendelenburg position, 다리를 위로 올려줘서 피가 밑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이 회음부에 냉찜질을 해준다. 이것까지 국가고시에서 원하는 키워드예요. 개아반회. 그럼 보자고요. 태아가 만출했어. 개아 반회 2기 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태반이 만출했어. 아, 반회 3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회복하는 기간 4기. 문이 열리네요. 개구기는요 1기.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태아가 나온다 분만 2기. 태반이 나온다 분만 3기. 그냥 순서대로 가세요. 문이 열리고 아기가 나온 다음에 아기 나왔으니까 태반을 빼낸 다음에 그리고 나서 회복을 한다.
그쵸? 초성을 외워도 되고 상식을 생각해도 됩니다. 개아반회, 이게 뭐다? 분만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국가고시예요. 거의 매번 나오거나 한 번 정도 빼먹고 그 다음 기수에 나오는 키워드입니다. 이런 거는 별 5개짜리예요. 호흡 기관 볼게요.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폐호흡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곳은 어디냐 물어봤는데 답이 폐포이다 그랬어요. 호흡기관 한번 볼게요. 호흡기에서는 우리가 산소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죠. 코하고 이 연결되어 있어서 공기가 드나드는 관을 우리가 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기관은 좌측, 우측으로 나뉘거든요. 기관지예요. 이 기관지랑 연결된 부분이 폐입니다. 폐 아래 가로막이 있죠? 우리가 배운 횡격막이에요. 횡격막 뭐랑 뭐를 나눈다? 이 가슴과 배를 나눈다. 흉부와 복부를 나눈다. 흉강과 복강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것이 횡격막, 가로막이다. 그래서 호흡기관에 관련된 막은 횡격막이다. 또는 늑간근이다. 우리 이런 거 국가고시 요것도 나왔었잖아요. 그쵸? 이 폐 내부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이 기관지 끝에 작은 포도송이 같은 이 공기주머니가 있어요. 이 폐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 기관지 끝에 작은 포도송이 같은 이런 뭐 공기주머니가 달려있죠. 공기가 들어오면 면적이 부풀어요. 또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죠. 이 공기주머니가 폐포고요. 이 폐포 위에 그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게 어디다? 폐포이다. 이런 공기주머니 폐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코로 들어가서 여기 기관이 두 개로 나눠지는 게 기관지고 여기에 폐가 붙어 있는데 작은 공기주머니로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고 거기에 또 모세혈관들이 붙어 있다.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여기서 내호흡이 뭐냐 외호흡이 뭐냐 우리 맨날 봐도 맨날 모르죠. 뭐 좌자동정 우동정까지는 외웠는데 도대체 어디가 외호흡이고 어디가 내호흡이냐. 가로로 나눠보세요. 여기가 지금 폐가 있어요. 이쪽이 폐호흡입니다. 폐호흡이 외호흡이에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이 조직이 있었죠? 온몸이 있었죠? 이것이 바로 조직호흡이고 내호흡입니다. 뭐 이렇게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동맥혈 흐르고 이쪽에는 정맥혈 흐른다고 했었죠? 2번 간호조무사의 직업적 윤리와 태도 물어봤어요. 자신의 범위, 업무 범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업무 영역을 오버해서 하면 안 됩니다. 항상 한계를 인정해야 돼요. 간호조무사의 직업 윤리 태도, 이거 간호관리 또는 기초간호학에서 한두 문제 꼭 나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달달 외울 필요가 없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비슷한 키워드를 한번 쭉 그냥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듣고만 넘어가세요. 직업윤리를 이해하고 그 문제 해결에 있어서 직무의 한계를 파악할 수 있다.
우리가 간호사의 업무를 침범하면 안 되고 의사의 업무를 침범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지혜롭고 양심적인 판단을 하게 된다. 내가 투약을 잘못했어. 약 뭐 줘야 되는데 다른 환자랑 바꿔 먹였어. 이거 비밀로 유지하면 됩니까? 빨리 보고해가지고 빠른 조치를 취해서 우리가 지혜롭고 양심적인 판단을 해서 환자에게 이롭게 해야 돼요. 법적인 책임 한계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된다. 나중에 의료소송 있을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항상 자기의 업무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고 기록을 하죠. 어려움을 극복하고 감사와 기쁨, 보람을 느끼게 한다. 지시된 보조적 업무의 한계를 임의로 넘어서는 안 된다. 업무 한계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게 그렇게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임의로 판단해서 하면 안 된다. 왜? 우리는 의사가 아니에요. 간호사가 아니에요. 간호조무사는요, 간호사의 지시, 의사의 지시에 의해서 합니다. 원래는 의사가 간호사한테 지시하고 간호사가 간호조무사에게 지시해서 간호에 대해서 조무, 도와주는 업무를 하는 게 조무사의 업무예요. 우리 드레싱 안 하죠? 약 전달만 하지 약을 우리가 뭐 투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간단한 치료도 하지 않아요. 검사물 채취 안 해요. 채취한 거 이동만 하죠. 타인에게 위해한 결과가 발생되지 않도록 정신 집중해야 된다. 주의 의무 태만이에요. 우리가 뭐 침상난간 안 올려줘서 환자가 떨어졌어. 우리가 의무가 태만한 겁니다. 항상 환자에게 사전에 설명하고 동의를 구해야 되는 게 설명 동의의 의무라는 거. 항상 업무 범위를 임의로 넘어서는 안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병원은 항상 환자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환자의 식사 계획은 의사에게 책임이 있다. 이 식단 관리 의사가 하는 거예요. 아, 이 환자 당뇨 환자니까 고탄수화물은 빼라. 뭐 이런 거 다 의사가 합니다. 파킨슨 질환, 노인성 질환의 대표적인 세 가지: 치매, 뇌졸중, 그리고 파킨슨이에요. 뇌졸중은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파킨슨이 뭐죠? 이렇게 꾸부정해요. 뭔가 행동이 굼뜹니다. 왜 이럴까? 이거 늙어서 이런 거 아니야? 노인성 질환의 특징이 뭐예요? 늙어서 그런 건지 병이 있는 건지 전형적이지 않다. 비전형적이라고 했어요. 도파민이라는 신경세포가 소실로 부족해서 발생하는 신경계의 만성 진행성 퇴행성 질환이다. 아, 늙어서 생기니까 퇴행성 질환이야. 근데 도파민이 안 나와서 그러는 거야. 도파민이 뭐예요? 운동에 꼭 필요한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게 지금 안 나오고 뭐가 문제가 생기니까 운동 장애가 생겨요. 행동이 굼뜨죠? 손이 덜덜덜덜 떨려요. 뭔가 근육이 강직됐고 구부정한 자세, 걷는 게 이상해지겠죠. 보폭이 좁아지니까 종종 걸읍니다. 그러니까 균형이 잘 안 맞아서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파킨슨병 환자 이렇게 뭔가 구부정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노인의 전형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파킨슨일 수도 있다. 빨리 이 파킨슨은 약을 먹어야 되거든요. 운동요법도 필요하고요. 이랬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왔었어요. 제가 <laughs> 시험 본 국가고시였거든요. 파킨슨 질환 앓고 있는 노인 뭐 여러 가지 말이 안 되는 보기가 나오고 하루의 일과 계획을 세워준다. 뭔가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운다. 이게 그냥 가장 근접한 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방접종에서 BCG 이전에 맞았어야 될 예방접종이 뭐냐? BCG가 뭐죠? 결핵 예방접종이에요. 이거보다 더 먼저 맞아야 되는 거 우리나라는 1950년대 주사기를 돌려써서 이 감염이 많이 생겼다. B형 간염입니다. 혈청성 감염이잖아요. 주사기 같이 돌렸으면 당연히 걸리겠죠? 태어나면은요, 애기 허벅지 외측 간간에 주사 놓잖아요. 애기들은. 왼쪽에 한 방, 오른쪽에 한 방, 두 방을 맞아요. B형 간염 한 방 또는 BCG 한 방 맞습니다. 또 이런 문제 나오죠? 가족 중에 결핵 환자가 있다. BCG 언제 접종시키냐? 가족 중에 환자가 있으면 빨리 맞춰야죠. 첫날 맞춥니다. 원래는 한 달 이내에 맞추는데 그냥 첫날 맞춰도 된다는 거. 예방접종에서 중요한 거 두 개만 볼게요. MMR이 뭐냐, DTaP이 뭐냐, 이거는 그냥 상식이에요. MMR은요, 홍, 유, 풍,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이라는 거. DTaP은요, DT, 이거는 and P예요. and니까 A는 빠지죠? DTP가 뭐냐? 디파백이다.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라는 거. 파상풍 주사 몇 년에 한 번 맞아요? 10년마다 맞습니다. 우리 10년마다 파디하자고. 파상풍과 디프테리아 주사는요, 10년마다 맞아요. 디프테리아 몇 급이에요? 남니동해 메두사야 보디 마라. 디프테리아 1급이죠. 파상풍은요, 3급이었어요. 임신 반응 검사에 사용되는 호르몬 너무 중요하죠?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이다. 모성에서 항상 나오는 문제입니다. 6번 완전 계대 태아 만출 회음부 절개는 분만 몇 기냐? 우리 뭐 외웠죠? 개, 아반, 회 외웠어요. 분만 1기, 개, 개구기이다. 분만 2기, 아, 태아 만출기이다. 분만 3기, 반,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이다. 분만 4기, 다 빼냈어. 이제 산모가 회복해야 되는 시기이다. 이거예요. 이거 맨날 나오는데 맨날 헷갈리죠? 개, 아, 반, 회. 개구기, 자궁의 문이 열리는 시기이다. 이때는 태아의 심장 소리를 청취해라 이거죠. 그리고 태아, 아기가 나와. 이게 바로 분만 2기예요. 아기가 나오니까 힘을 줘야겠죠. 그것을 바로 복압이라고 말합니다. 배에 힘을 줘라. 이게 바로 태아 만출기 분만 2기라는 거예요. 자궁 경관이 완전히 열렸어. 이때가 분만 2기라는 거죠. 분만 3기, 아기 나왔으니까 태반을 뽑아내야 됩니다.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가 분만 3기라는 거. 태반이 이렇게 빈대떡처럼 생겼다 싶었어요. 그러면 피자만큼 요 조각이 없다. 그럼 어떻게? 이게 엄마 뱃속에서 썩고 있겠죠. 그래서 태반의 결손 유무를 체크해라 이 말입니다. 태반이 뱃속에서 다 빠져나왔는지 체크하라 이거예요. 다 빼내고 나면은 회복기, 엄마가 회복해야 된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질로 분만을 한 엄마가 갑자기 막 피가 너무 많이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Trendelenburg position, 다리를 위로 올려줘서 피가 밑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이 회음부에 냉찜질을 해준다. 이것까지 국가고시에서 원하는 키워드예요. 개, 아반, 회.
그럼 보자고요. 태아가 만출했어. 개아, 반회, 2기. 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태반이 만출했어. 아, 반회, 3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회복하는 기간 4기. 문이 열리네요. 개구기는요? 1기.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태아가 나온다 분만 2기. 태반이 나온다 분만 3기. 그냥 순서대로 가세요. 문이 열리고 아기가 나온 다음에 아기 나왔으니까 태반을 빼낸 다음에 그리고 나서 회복을 한다. 그쵸? 초성을 외워도 되고 상식을 생각해도 됩니다. 개아반회 이게 뭐다? 분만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국가고시예요. 거의 매번 나오거나 한 번 정도 빼먹고 그 다음 기수에 나오는 키워드입니다. 이런 거는 별 5개짜리예요. 호흡 기관 볼게요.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폐호흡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곳은 어디냐 물어봤는데 답이 폐포이다 그랬어요. 호흡기관 한번 볼게요. 호흡기에서는 우리가 산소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죠. 코하고 이 연결되어 있어서 공기가 드나드는 관을 우리가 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기관은 좌측, 우측으로 나뉘거든요. 기관지예요. 이 기관지랑 연결된 부분이 폐입니다. 폐 아래 가로막이 있죠? 우리가 배운 횡격막이에요. 횡격막 뭐랑 뭐를 나눈다? 이 가슴과 배를 나눈다. 흉부와 복부를 나눈다. 흉강과 복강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것이 횡격막, 가로막이다. 그래서 호흡기관에 관련된 막은 횡격막이다. 또는 늑간근이다. 우리 이런 거 국가고시 요것도 나왔었잖아요. 그쵸? 이 폐 내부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이 기관지 끝에 작은 포도송이 같은 이 공기주머니가 있어요. 이 폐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 기관지 끝에 작은 포도송이 같은 이런 뭐 공기주머니가 달려있죠. 공기가 들어오면 면적이 부풀어요. 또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죠. 이 공기주머니가 폐포고요. 이 폐포 위에 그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게 어디다? 폐포이다. 이런 공기주머니 폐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코로 들어가서 여기 기관이 두 개로 나눠지는 게 기관지고 여기에 폐가 붙어 있는데 작은 공기주머니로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고 거기에 또 모세혈관들이 붙어 있다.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여기서 내호흡이 뭐냐 외호흡이 뭐냐 우리 맨날 봐도 맨날 모르죠. 뭐 좌자동정 우동정까지는 외웠는데 도대체 어디가 외호흡이고 어디가 내호흡이냐. 가로로 나눠보세요. 여기가 지금 폐가 있어요. 이쪽이 폐호흡입니다. 폐호흡이 외호흡이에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이 조직이 있었죠? 온몸이 있었죠? 이것이 바로 조직호흡이고 내호흡입니다. 뭐 이렇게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동맥혈 흐르고 이쪽에는 정맥혈 흐른다고 했었죠? 2번 간호조무사의 직업적 윤리와 태도 물어봤어요. 자신의 범위, 업무 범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업무 영역을 오버해서 하면 안 됩니다. 항상 한계를 인정해야 돼요. 간호조무사의 직업 윤리 태도, 이거 간호관리 또는 기초간호학에서 한두 문제 꼭 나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달달 외울 필요가 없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비슷한 키워드를 한번 쭉 그냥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듣고만 넘어가세요. 직업윤리를 이해하고 그 문제 해결에 있어서 직무의 한계를 파악할 수 있다. 우리가 간호사의 업무를 침범하면 안 되고 의사의 업무를 침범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지혜롭고 양심적인 판단을 하게 된다. 내가 투약을 잘못했어. 약 뭐 줘야 되는데 다른 환자랑 바꿔 먹였어. 이거 비밀로 유지하면 됩니까? 빨리 보고해가지고 빠른 조치를 취해서 우리가 지혜롭고 양심적인 판단을 해서 환자에게 이롭게 해야 돼요. 법적인 책임 한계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된다. 나중에 의료소송 있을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항상 자기의 업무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고 기록을 하죠. 어려움을 극복하고 감사와 기쁨, 보람을 느끼게 한다. 지시된 보조적 업무의 한계를 임의로 넘어서는 안 된다. 업무 한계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게 그렇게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임의로 판단해서 하면 안 된다. 왜? 우리는 의사가 아니에요. 간호사가 아니에요. 간호조무사는요, 간호사의 지시, 의사의 지시에 의해서 합니다. 원래는 의사가 간호사한테 지시하고 간호사가 간호조무사에게 지시해서 간호에 대해서 조무, 도와주는 업무를 하는 게 조무사의 업무예요. 우리 드레싱 안 하죠? 약 전달만 하지 약을 우리가 뭐 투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간단한 치료도 하지 않아요. 검사물 채취 안 해요. 채취한 거 이동만 하죠. 타인에게 위해한 결과가 발생되지 않도록 정신 집중해야 된다. 주의 의무 태만이에요. 우리가 뭐 침상난간 안 올려줘서 환자가 떨어졌어. 우리가 의무가 태만한 겁니다. 항상 환자에게 사전에 설명하고 동의를 구해야 되는 게 설명 동의의 의무라는 거. 항상 업무 범위를 임의로 넘어서는 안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병원은 항상 환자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환자의 식사 계획은 의사에게 책임이 있다. 이 식단 관리 의사가 하는 거예요. 아, 이 환자 당뇨 환자니까 고탄수화물은 빼라. 뭐 이런 거 다 의사가 합니다. 파킨슨 질환, 노인성 질환의 대표적인 세 가지: 치매, 뇌졸중, 그리고 파킨슨이에요. 뇌졸중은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파킨슨이 뭐죠? 이렇게 꾸부정해요. 뭔가 행동이 굼뜹니다. 왜 이럴까? 이거 늙어서 이런 거 아니야? 노인성 질환의 특징이 뭐예요? 늙어서 그런 건지 병이 있는 건지 전형적이지 않다. 비전형적이라고 했어요. 도파민이라는 신경세포가 소실로 부족해서 발생하는 신경계의 만성 진행성 퇴행성 질환이다. 아, 늙어서 생기니까 퇴행성 질환이야. 근데 도파민이 안 나와서 그러는 거야. 도파민이 뭐예요? 운동에 꼭 필요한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게 지금 안 나오고 뭐가 문제가 생기니까 운동장애가 생겨요. 행동이 굼뜨죠? 손이 덜덜덜덜 떨려요. 뭔가 근육이 강직됐고 구부정한 자세, 걷는 게 이상해지겠죠. 보폭이 좁아지니까 종종 걸읍니다. 그러니까 균형이 잘 안 맞아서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파킨슨병 환자 이렇게 뭔가 구부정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노인의 전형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파킨슨일 수도 있다. 빨리 이 파킨슨은 약을 먹어야 되거든요. 운동요법도 필요하고요. 이랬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왔었어요. 제가 <laughs> 시험 본 국가고시였거든요. 파킨슨 질환 앓고 있는 노인 뭐 여러 가지 말이 안 되는 보기가 나오고 하루에 일과 계획을 세워준다. 뭔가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운다. 이게 그냥 가장 근접한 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방접종에서 BCG 이전에 맞았어야 될 예방접종이 뭐냐? BCG가 뭐죠? 결핵 예방접종이에요. 이거보다 더 먼저 맞아야 되는 거 우리나라는 1950년대 주사기를 돌려써서 이 감염이 많이 생겼다. B형 감염입니다. 혈청성 감염이잖아요. 주사기 같이 돌렸으면 당연히 걸리겠죠? 태어나면은요, 애기 허벅지 외측간간에 주사 놓잖아요. 애기들은. 왼쪽에 한 방, 오른쪽에 한 방, 두 방을 맞아요. B형 간염 한 방 또는 BCG 한 방 맞습니다. 또 이런 문제 나오죠? 가족 중에 결핵 환자가 있다. BCG 언제 접종시키냐? 가족 중에 환자가 있으면 빨리 맞춰야죠. 첫날 맞춥니다. 원래는 한 달 이내에 맞추는데 그냥 첫날 맞춰도 된다는 거. 예방접종에서 중요한 거 두 개만 볼게요. MMR이 뭐냐, DTaP이 뭐냐, 이거는 그냥 상식이에요. MMR은요, 홍, 유, 풍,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이라는 거. DTaP은요, DT, 이거는 and P예요. and니까 A는 빠지죠? DTP가 뭐냐? 디파백이다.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라는 거. 파상풍 주사 몇 년에 한 번 맞아요? 10년마다 맞습니다. 우리 10년마다 파디하자고. 파상풍과 디프테리아 주사는요, 10년마다 맞아요. 디프테리아 몇 급이에요? 남니동해 메두사야 보디 마라. 디프테리아 1급이죠. 파상풍은요, 3급이었어요. 임신 반응 검사에 사용되는 호르몬 너무 중요하죠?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이다. 모성에서 항상 나오는 문제입니다. 6번 완전 계대 태아 만출 회음부 절개는 분만 몇 기냐? 우리 뭐 외웠죠? 개, 아반, 회 외웠어요. 분만 1기 개, 개구기이다. 분만 2기 아, 태아 만출기이다. 분만 3기 반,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이다. 분만 4기 다 빼냈어. 이제 산모가 회복해야 되는 시기이다. 이거예요. 이거 맨날 나오는데 맨날 헷갈리죠? 개, 아, 반, 회. 개구기. 자궁의 문이 열리는 시기이다. 이때는 태아의 심장 소리를 청취해라 이거죠. 그리고 태아, 아기가 나와. 이게 바로 분만 2기예요. 아기가 나오니까 힘을 줘야겠죠. 그것을 바로 복압이라고 말합니다. 배에 힘을 줘라. 이게 바로 태아 만출기 분만 2기라는 거예요. 자궁 경관이 완전히 열렸어. 이때가 분만 2기라는 거죠. 분만 3기. 아기 나왔으니까 태반을 뽑아내야 됩니다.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가 분만 3기라는 거. 태반이 이렇게 빈대떡처럼 생겼다 싶었어요. 그러면 피자만큼 요 조각이 없다. 그럼 어떻게? 이게 엄마 뱃속에서 썩고 있겠죠. 그래서 태반의 결손 유무를 체크해라 이 말입니다. 태반이 뱃속에서 다 빠져나왔는지 체크하라 이거예요. 다 빼내고 나면은 회복기, 엄마가 회복해야 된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질로 분만을 한 엄마가 갑자기 막 피가 너무 많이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Trendelenburg position, 다리를 위로 올려줘서 피가 밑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이 회음부에 냉찜질을 해준다. 이것까지 국가고시에서 원하는 키워드예요. 개아반회. 그럼 보자고요. 태아가 만출했어. 개아 반회 2기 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태반이 만출했어. 아, 반회 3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회복하는 기간 4기. 문이 열리네요. 개구기는요 1기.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태아가 나온다 분만 2기. 태반이 나온다 분만 3기. 그냥 순서대로 가세요. 문이 열리고 아기가 나온 다음에 아기 나왔으니까 태반을 빼낸 다음에 그리고 나서 회복을 한다. 그쵸? 초성을 외워도 되고 상식을 생각해도 됩니다. 개아반회 이게 뭐다? 분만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국가고시예요. 거의 매번 나오거나 한 번 정도 빼먹고 그 다음 기수에 나오는 키워드입니다. 이런 거는 별 5개짜리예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